경제적 가치로 좀 추산을 해보자면 세계은행에서 추산한 바에 따르면 2030년까지 매년 연간 2조 7천억 달러니까 3천조가 매년 기후 피해로 인해서 발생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달러. 네. 네. 네.
지금 그 규모를 우리가 얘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1월 9일 목요일 어피티 온에어. 매주 목요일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전문가 초대석 시간입니다. 저는 진행자 어피티의 박진영이고요. 오늘은 기후솔루션 한가희 팀장님과 함께 기후위기와 그리고 우리의 먹고 사는 우리 밥상과 그 지갑에 미치는 영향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기후변화 단체에서 일하고 있고요. 기후솔루션이라는 곳입니다. 한가희.
저희도 하고 싶었던 주제였고 해서 바로 모시게 됐는데요. 기후솔루션 단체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요. 어떤 곳인지 편하게 말씀 주시면은.
네, 저희는 기후변화에 대응하겠다라고 하는 미션으로만 이제 모인 비영리 단체이고요.
네. 아, 비영리 단체.
엔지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래서 기후변화 특화 단체이고요. 저희가 하는 일은 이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정책을 만들기 위해서 특히 재생에너지 확대랄지 온실가스 감축이랄지 이런 정책을 좀 제안하고 캠페인하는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컨텐츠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기후솔루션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죠. 네, 컨텐츠 퀄리티가 지금 진짜 깜짝 놀라실 정도로 지금 컨텐츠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네, 그래서 오늘 한가희 팀장님과 함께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기후위기 현재 그리고 우리 밥상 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좀 서론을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지난 9월 5일 기상청이요, 2024년 여름 우리나라 기후 특성을 분석한 보도자료를 냈어요. 그래서 확실히 더웠다라고 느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통계적으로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국지성 돌발성 호우가 자주, 폭우가 자주 발생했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2024년을 기후위기가 진짜 실감나는 원년이다. 저 돈룩업 영화 너무 잘 봤는데 이게 현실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진짜 경제적으로 이런 현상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얼마나 심각한지 같은 것들을 잘 전문가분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제 2030 세대가 지금 관심 가져야 될 그 기후위기 이슈에 대해서 준비를 해주셨는데, 현재 우리 한국에 거주하는 2030 우리들이 맞닥뜨리고 있는 기후위기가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한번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기후위기가 어떻게 우리한테 지금 맞닿아 있냐라고 했을 때는 진영님 처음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 기록적인 폭염, 폭우, 그 다음에 폭설까지 이런 것들 전례 없던 이상기후 증상들이 이제 일상화가 되어가는 그 현실인 것 같고 그게 가장 몸소 가까이서 느끼시는 것 같은데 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정부 간 패널이라고 이제 국제적으로 가장 권위 있는 기구가 있습니다.
맞아요. 폭우. 음. 네. 네.
범정부 기구, 유엔 기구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서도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음.
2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했던 이상기후들이 지금 5년을 주기로 발생을 하고 있고 또 향후에는 2, 3년을 간격으로 더 잦게 발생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고요.
네. 음. 음, 음. 어. 네.
그 다음에 동보고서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제 우리가 기후는 점점 점점 이제 아, 더워지는구나 뜨거워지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아는데 2020년대에 이제 태어난 세대들은 친구들은 그냥 거의 점점 점점 뜨거워지는 지구에서 살아갈 거다.
네. 음, 음. 네. 친구들. 네.
그 스펙트럼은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할 건데 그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네.
아, 그럼 저희 세대, 저는 이제 90년대생, 90년대 완전 극초반 세대인데, 저희들은 어렸을 때 이렇게, 이런 그래프로 기온이 올라가는 걸 느끼지 못했다고 봐도 될까요? 그때 당시엔?
조금 완만하게 올라갔다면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급격하게 올라가는데 딱 그 중심에 이제 미래 세대가 서게 될 거라서 직격탄을 맞는 거는 또 미래 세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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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확실히 올해와 내년이 다른 걸 느낄 수, 맞아요.
네, 저희도 노년에는 이제 네, 그런 게 일상화되는 네, 시대에서 살아가는 거죠.
아, 지난해 깜짝 놀랐던 것들이 올해도 또 그럴 수도 있고.
그렇죠. 반복적으로 일어날 것이다.
아,
이제 이산화탄소 농도로 주로 얘기를 하는데 온실가스 농도로 얘기를 하는데 좀 이제 한 350 정도 개의 분자가 뭐 100만 개 있는 것 중에서 어쨌든 350이라는 레벨이 정상 레벨입니다.
음, 네.
그런데 우리는 지금 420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넘어섰어요.
아, 이미 그 정도 넘어선 거예요?
그 지구가 수용할 수 있는 한계를 이미 넘어섰고 이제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기구에서 얘기하는 거는 450을 넘어서잖아요.
네. 음.
그러면 파국적인 시나리오에 다다를 것이다.
파국적인 시나리오요?
파국적인 시나리오다. 그래서 제가 그 워딩을 가져왔는데 뭐냐면 대규모 충격을 빚어내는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쪽으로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게 현실입니다.
이미 가고 있다.
예.
지금 미래까지 갈 것 없이 당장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기후 위기의 경제적인 영향들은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특히 투자도 많이 하실 거고 또 지금 종사하고 계신 어떤 산업계도 있으실 거잖아요. 어떤 산업계들이 가장 타격을 받게 될지 이런 것도 궁금해요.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추상적으로 기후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경제적 가치로 좀 추산을 해보자면 세계은행에서는 추산한 바에 따르면은 이제 2030년까지 매년 연간 2조 7천 달러, 7천억 달러의 규모로 기후 피해가 발생한다고 하거든요.
네. 음. 이게 달러는 거예요, 달러.
달러니까 3천조가 매년 기후 피해로 인해서 발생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네. 네.
그 GDP로 비교했을 때는 런던 정치경제학 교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GDP의 한 20% 가량이나 차지할 수 있다.
음. 어.
지금 그 규모를 우리가 얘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한국 맥락을 좀 들고 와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어떤 산업계가 영향을 받을지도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단순하게 우리가 말씀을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이상기후, 그러니까 뭐 갑자기 강수량이 증가해요.
음.
그런 단순한 거 하나의 지표로도 국민 1인당 지역 내 총생산이 GDP 대비해서 뭐 3%, 그다음에 건설업 뭐 10%, 금융 보험업 8% 쭉쭉쭉쭉 그냥 다 때려 맞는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산업을 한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좀 생각을 해보면 농축산업과 어업, 같이 우리 정말 식량 자원과 연관 있는 이게 결국엔 우리 소비 패턴을 바꾸게 되겠죠.
음. 그쵸.
이게 어떻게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지.
그쵸.
그 농축산업은 결국에는 기온과 강수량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경작물의 수확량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네.
거기에서 많이 맞을 거고요. 그다음에 이 물리적인 피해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제 보험료 상승, 그러니까 여타 모든 산업계가 그 피해를 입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나눠서 그쵸. 사실 농축수산업 같은 경우, 특히 농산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저희가 작황 자체가 기후위기라는 용어가 언급되기 전부터도 뭐 비가 많이 와서 이번에는 뭐 사과 작황이 어려워서 사과 가격 금사과가 됐다 이런 얘기들은 자주 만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원인들이 다 이상기후, 이상기후 때문에 이런 뉴스들이 요즘 많아지고 있어요. 신선식품 가격이 이번 뭐 작황이 어려워서 올랐는데 배경에는 이상기후가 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어디 뭐 베트남에서 커피 수확이라든지 뭐 카카오 수확하는 데서도 잘 안 됐어서 이상기후 때문에 그래서 우리 커피빈 초콜릿 음료 가격이 올랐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까지 이미 사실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심화가 된다는 거죠.
네.
음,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아시다시피 무역 의존도가 높습니다.
맞아요.
곡물 자급률도 한 20% 내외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글로벌하게 이런 변화가 일어난다면 사실 생산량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문을 열어서 막 베풀 나라는 없거든요.
음,
이제 문을 걸어 잠그기 시작한다라는 거고 이거는 식량의 민족주의 쪽으로 간다라는 건데 그러면은 저희 먹고 사는 즘은 더 힘들어지겠죠.
그쵸. 음, 음. 그쵸. 우리나라는 뭐 수출 자체로도 의존도가 높지만 수입도 굉장히 많이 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말씀 주신 것처럼 식량 자급률도 낮고 그래서 이렇게 다들 다 이제 실제로 이미 어떤 국가들은 커피라든지 이런 원자재 곡물들이 수확이 안 되면은 수출부터 좀 틀어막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쵸. 그래서 우리나라가 뭔가 그걸 조달하는 비용들이 엄청 늘어나고 높아지고 이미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굉장히 극적으로 심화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 10년 안에 우리 2030 세대의 일상과 경제생활 어떻게 달라질지, 이 우리의 일상이 어떻게 바뀔지가 궁금해요.
음. 음. 우선 그 뭐 10년 내에 변화라고 말씀 주셨는데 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코로나 상황도 사실 발생을 하면서 우리가 경제적으로 직격탄을 맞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이 코로나조차도 기후변화의 영향이 크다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어, 약간 저는 어떤 설처럼 어렴풋이 알고 있었고 자세히는 몰랐어요.
네. 음. 네, 이게 이제 캠브리지에서도 보고서에서 낸 게 이 기후변화를 로 인해서 박쥐가 원래는 열대지방에만 살다가 온대지방으로 건너오기 시작한 거죠.
음, 음,
그럼 온화한 지역에 사는 거는 인간인데 점점 그 인간과의 접점이 넓어지면서 원래 박쥐라는 거는 이제 한 종별로 한 두세 가지 정도의 코로나 바이러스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넓어지는 거예요?
이 자체가.
네.
근데 캠브리지 보고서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기온 변화로 인해서 특히 중국의 남부 지방에 40여 종 이상의 박쥐가 유입이 되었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이 코로나를 발생했을 것이다라고 하는 문제가 있는데 미래에도 이런 상황은 잦아진다.
음.
그러니까 잦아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10년 턴보다는 더 길 수도 있겠지만 예측 불허한 상황이니까 그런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당장의 소비 패턴에서는 어떻게 달라질 것이냐라는 거를 말씀드렸을 때는 우선은 탄소를 배출하는 거로 점점점 소비 패턴이 변화하겠죠.
네. 음, 네.
그거는 우리 그냥 개인으로서의 자의든 아니면 산업이 바뀌어감으로써 정책이 바뀌어감으로써 타의적이든 가령 지금 우리가 쓰는 지금 전력 있잖아요.
음, 네.
핸드폰 지금 켜고 아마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실 것 같은데 우리 오늘 휴대폰 집에서 충전하고 나오셨잖아요.
네. 네.
거기 충전하는 전력에 들어가는 에너지원이 지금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 60%가 석탄이랑 가스예요.
음, 네.
이거 석탄이랑 가스 때문에 지금 이 온실가스 기후변화가 심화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그걸 줄여야겠죠. 그러면 당장에 재생에너지 기반의 전력으로 점점점 우리가 변하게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물가 상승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냥 기존에 있던 연간 흐르는 물가 상승 말고요. 이제는 점점점 탄소세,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제품이나 서비스한테는요. 점점 더 많은 비용이 이게 외부화 비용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좀 내재화 될 거예요.
음. 네. 네.
이거는 전가될 거예요.
어,
그거는 국제적인 흐름에서 우리나라도 벗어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아까 뭐 배출권 거래, 뭐 ETF 이런 말씀도 잠깐 초반에 누가 주셨던 것 같은데 EU랑 미국 이제 글로벌한 선진국들은 다 그렇게 나아가고 있어요.
네네. 네.
모든 제품에 이거 탄소가 많이 배출됐잖아. 그럼 우리는 사실 거기에 대해서 합당한, 왜냐면 우리가 쓰는 제품에 온실가스가 나왔어 라고 하면은 책임져야죠.
그쵸. 책임져야죠. 음.
그만큼 비용을 더 지불하고 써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아까 조금 더 식품 뭐 가격 증가하고 이런 것도 있다라고 했는데 당장에 우리가 그러면은 내 지갑을 열었을 때 기존에 우리가 뭐 부동산 집값 월세 때문에 지금 힘들어요 했지만 식량값 우리가 쓰는 재화에 들어가는 비용의 상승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물가가 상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가장 직접적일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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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외부화 비용이 내재화된다는 게 어떤 뜻이에요? 조금 간략하게 해주셨는데 요거 괜히 또 자세히 알고 싶잖아요. <laughs> 네.
네.
사실 그냥 단순히 우리 사회에서는 그간 어떻게 보면은 이 자본주의의 문제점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우리는 막 생산하고 경제적으로 이익이 창출하는 방향으로 이제 경제가 성장이 되어 왔어요.
네.
근데 그 과정에서 불필요한 오염물질 혹은 온실가스라고 하는 게 배출이 되는데 사실 그 경제적 이익을 창출했던 경제활동 주체가 그 파급 효과에 대해서도 변상을 하는 게 사실 맞는데 여태까지도 글로벌 사회에서는 그거를 변상하게 하지 않은 거예요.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외부에서 지금 당장 드러나는 문제들, 대기오염 물질 처리해야 되면은 외부와 비용이 드는 거죠, 외부적으로.
네.
그리고 온실가스 지금 막아야 되는데 여러 가지 돈이 드는데 이거를 어디에다가 청구해야 되냐, 포함시켜야 되냐, 내재화시켜야 되냐, 그거는 오염자한테 가야 된다라고 하는 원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구할 것이냐? 그 원칙이 이제는 좀 다시 이제 약간 뉴노멀처럼 정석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쵸. 네.
지금까지는 약간 모르쇠 하고 일단 성장이 먼저야, 돈 버는 게 먼저야 하고 달려왔는데 이제는 그럴 수 없고 청구서 눈앞에 들이밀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쵸.
이게 아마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예전에 저도 이제 교과서 펴보면 공유지의 비극 요런 말씀을 들어보셨을 법한데 온실가스만 예로 놓고 보면 그것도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게 마찬가지라 생각하는 게 우리 지구를 마치 막 온실가스를 내뿜으면서 누구나 이제 오염물질 내뿜어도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왜 목초지에 이제 얼마든지 목초가 공짜야라고 해서 네가 소를 풀어놔라고 하면은 나 빨리 경제적 이익 창출해야 되니까 내 소를 막 풀고 다른 사람 또 소를 막 풀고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푸니까 결국에는 목초가 없어서 소가 죽어나가는 게 공유지 비극이잖아요.
네. 그니까요.
그런 상황이 지금 기후변화 바닥에서도 발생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그게 제대로 청구되는 게 사실 청구시키는 게 정부의 역할이기도 하고 청구됐을 때 그 변화에 따라서 우리도 이제 대응을 할 때가 됐다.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청구를 해야 된다가 아니라 이제 그냥 청구되는 거예요. <laughs> 그쵸.
점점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데 국가들이 그 문을 걸어 잠그는 기준이 이제 바뀐 거예요. 기후위기 대응으로.
기후위기 대응으로.
예전 같았으면 뭐 다른 우리가 뭐 무역장벽 얘기하는데 이제는 그쵸.
그쵸. 미중 갈등 이러면서.
온실가스 배출량이 그 기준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유럽에서는 뭐 CBAM이라고 발음이 좀 그렇긴 한데 <laughs> 탄소 국경 조정세라고 하는 걸 들어서 세금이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너희 탄소 많이 배출하는 거 이만큼 그러면 우리가 다시 부과하겠다 비용을 이런 거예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이미 유럽에서는 대부분 재생에너지 확대가 막 70%, 80%대로 올라가고 있고 자기들은 똑같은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것보다 훨씬 온실가스 배출량이 적어요.
네.
그러면 우리나라 거를 수출했을 때 우리나라는 탄소세를 후드려 맞는 거예요.
음. 그쵸.
그러면 경쟁력 이거 그냥 잽이 안 되는 거고.
그쵸. 저렴한 한국 제품이 아니고 그냥 온실가스 배출도 많이 하는 비싼 한국 제품.
그쵸. 그쵸.
누가 사요?
그쵸. 그래서 새로운 무역 장벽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문제가 뭐가 발생을 하면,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이 왜 그 탄소세를 후드려 맞으면서 국내에 있으려고 하겠어요?
음. 네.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미 공장들이 해외로 나가고 있어요.
아, 그래서 네.
재생에너지 많은 곳, 탄소 배출량 줄일 수 있는 곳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음.
그게 미국으로 나가고 있고 뭐 유럽으로 나가고 있는데, 미국에서 이제 바이든 정부 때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들여왔는데 그 취지도 사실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정부가 바뀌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문을 걸어 잠그는 데 있어서 이게 좋은 수단이면은 네, 저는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쵸. 계속 하는 거죠. 그리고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고 해서 잘 와닿지가 않은 요런 배경이 깔려 있으니까 이제 그 이름이
그렇죠. 그 세금을 해외에서 탄소 배출을 많이 하는 걸로 우리가 끌어오겠다라고 하는 취지가, 우리 그러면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게 항상 숨어 있습니다.
아, 아, 숨어 있는 거네요.
거기에는. 네.
그래서 기후위기가 우리 이제 소비 습관에 어떻게 영향 미칠지도 말씀을 주실 텐데요. 실제, 그러니까 리얼 밥상, 우리 아침에 먹고 온 그 밥상에 어떤 영향 주는지 또 궁금해요. 요즘도 이제 예전에 비하면 사실 암흑의 세계였던 우리 어렸을 때에 비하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제품 하나 사도 이런 어떤 친환경 마크라든지 표기들이 좀 돼 있는 거는 뭐 변화긴 한데 근데 이런 작은 변화 말고 앞으로는 어떤 큰 변화가 일상 소비, 우리 밥 먹는 데서 나타날지 궁금해요.
음, 네. 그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반복적으로 얘기하게 되는 게 이제 재생에너지 사용일 것이다 라고 해서, 결국에는 우리는 이제 식단을 보면은 모든 제품을 보더라도 마치 우리가 콜라를 살 때 제로 콜라인지 찐 그냥 콜라인지를 구분할 수 있듯이 탄소 labeling이 붙은 걸 보면서 선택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
네. 음. 네. 그럼요. 음.
그러면은 이제 소비자들로서는 아, 재생에너지가 얼만큼 쓰인 상품인지 제품인지 보고 살 수 있는 그런 모양도 될 거고요.
음.
그다음 이거는 점점점 이제 개인의 변화와 또 시스템적인 변화에 의해서 우리 밥상이 어떻게 바뀔 거냐고 얘기를 하냐면, 제가 에너지 부분만 강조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에너지가 차지하는 게 한 30%라고 하면 우리가 식량 부분에서 차지하는 것도 무시 못 하거든요.
네.
그것도 10% 이상인데 육류 소비가 우리 밥상에서 줄어드는 방향으로 갈 것이다.
음. 네. 아, 갈 것이다.
네.
이유는요?
사실 그 우리 육류 소비라고 하면은 특히 소, 이제 우리 한우 좋아하시는 분들도 <laughs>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면 소가 내뿜는 뭐 방귀와 뭐 소화하는 과정에서 내뿜는 트름에서 나오는 메탄 양이 그게 어마어마합니다.
네. 음. 어마어마해요. 아.
또 이 메탄이라는 것도 재밌는 게 그 온실가스 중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산화탄소도 있고 메탄도 있는데 특히 메탄은요. 1g이 나왔을 때 이산화탄소는 1의 온실가스 효과를 일으키는 반면에 메탄 1이 나왔을 때 20 이상의 효과를 일으킵니다.
네.
20배 더 강력한 온실가스예요.
<gasps> 네.
그래서 요거를 육류 소비를 점점점 이제 바꾸기 위한 정부의 노력이 있을 거고요.
음.
그러면서 우리한테도 직접적으로 이제 식단에도 그런 변화가 와닿을 것 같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결국에는 제로 웨이스트, 뭐 리필, 뭐 요런 라이프가 일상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플라스틱이나 일회용품 의존도도 사실 줄여야 되거든요.
음. 네. 음.
이게 산업에서 나오는 온실가스도 상당한데 뭐 우리가 만드는 플라스틱이 사실은 석유를 떼어놔 석유화학 산업 제품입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우리 그거 줄이는 쪽으로 정부가 당장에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거죠.
유도해야죠. 어.
예. 내가 갑자기 일회용기를 쓰려고 하는데 지금은 거의 무상처럼 활성화돼 있잖아요. 저도 사실 배달 음식을 시켜 먹습니다.
네. 음.
먹는데 일회용품에 굉장히 죄책감 많이 느낍니다.
플라스틱 잔뜩 나오니까요. 음.
얼마나 온실가스를 발생시킨지 알고 있는데 그것도 탄소세 맞을 수 있다.
네.
그럼 우리는 바뀌겠죠.
음.
네.
바뀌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플라스틱을 지금까지는 안 쓰는 방향으로 뭔가 뭐 운동을 한다든지 챌린지를 한다든지 그런 캠페인이 있어야 움직이는 방향이었는데 앞으로는 플라스틱이라든지 어쨌든 이 재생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은 환경 오염에 조금 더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제품들을 쓸 때 더 많은 비용을 내야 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친환경 제품이 더 비싸잖아요, 사실.
네.
근데 앞으로는 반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글로벌 한 단에서 아, 우리가 더 이상 기후변화를 촉진시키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거에 동의가 돼서 사실 아, 우리 그러면 산업화 이전에 대비해서 지구의 온도는 1.5도씨로 이상적으로는 제한해야 되고 정말 그 아까 마지노선을 넘지 않기는 2도씨로 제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목표를 세웠고요.
아, 음, 음, 네, 음,
국가별로 사실 이게 팀별, 조별 과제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네. 아,
국가별로 다 그 책무를 조금씩 조금씩 지금 나눠 가져가고 있어요.
음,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2030년까지 우리 온실가스 이만큼 줄여볼게요. 2035년까지 이만큼 줄여볼게요. 라는 발표를 하고 있고요.
음,
그러면 2030년까지 우리는 뭐 한 40% 줄여야 된다고 하는데 40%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은 당연히 정부에서 가격적인 시그널로 변화를 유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있음직함이 아니라 네, 필수적으로 동반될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조별과제 절망편이 될지 희망편이 될지는 한번 봐야겠네요.
네.